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내가 공부방을 이전하게 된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솔직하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동네에서 십삼 년 동안 공부방을 운영했습니다. 십사 년 동안 한 곳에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운영을 한 거죠. 그럼 십삼 년 전에는 삼 년 동안 또 공부방 운영을 했었죠. 그럼 삼 년 동안 공부방을 운영하다가 이 동네로 이사 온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 엄마표 영어에서 영어 공부방으로 전환한 진짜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드렸죠. 나름 저는 굉장히 활동량이 많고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어서 뭔가를 하나를 시작하겠다면 그거 뿌리를 뽑아버리거든요. 온 집중을 거기다가 몰입을 해버리거든요. 내 아이 교육만큼은 내가 한번 시작해 보겠다라고 생각한 다음부터는 전 두 시 전에는 절대 잠을 자본 적이 없어요. 항상 새벽 두 시, 세 시에 잠을 자고 항상 여섯 시 삼십 분, 사십 분 되면 일어나서 생활을 시작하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한 곳에 몰입을 하면 집중적으로 파버리거든요. 내가 엄마표로 시작을 하겠다 해서 내 아이 교육만은 내가 책임지겠다 해서 나름 아이가 유치원을 가게 되면 그 프로그램화 시킵니다. 내가 아이한테 해줄 거 시간도 규칙적으로 정해놓고 내가 해야 할 프로그램도 나름 체계화 있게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가 규칙적으로 짜임새 있게 꼼꼼하게 빈틈없이 프로그램을 만든 걸 우리 아이는 너무 힘들어하고 그걸 받아들일 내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많은 넘치는 이 에너지를 쏟아붓기 위해서 다른 공부방을 시작을 한 거죠. 공부방을 시작을 하면서 다른 아이들한테 에너지를 분산시킨 거였죠. 이 계기로 공부방을 시작한 거였는데, 엄마들은 공부방 선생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공부방 선생님의 아들은 뭔가가 특별히 뭘 시키는 게 있을 거야, 뭐 우리 말고 다른 걸 뭐 특별하게 아이한테 해주는 게 있을 거야 라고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삼월에 학기 초가 되면 환경미화라는 게 있었어요. 왜 교실 맨 뒤에 보면 게시판이 있잖아요. 그 게시판에 삼월 정도에 되면 환경미화를 하거든요. 제가 다행히 미대를 나와서 그 환경미화는 제가 담당해서 했어요. 집에서는 공부, 공부방에서 영어를 가르쳤죠. 나름 엄마들 선에서 입에서 입으로 소문이 좀 나기도 하고, 이 제가 이제 도마 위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내가 도마 위에 올라가고 내가 엄마들 사이에서 입으로 입으로 전해지는 거는 나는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괜찮지만, 내 아이는 준비되어 있지 않고 내 아이는 아직 내공이 있지 않는 상태라 모든 것이 오픈되는 게 버티고 견디기가 힘든 거죠.
그 당시에는 학교에서 어, 단원평가도 많았었고요. 그리고 그 시험이라는 것이 수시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시험을 보는 날에는 여지없이 교문 밖에 엄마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더랍니다. 엄마들이 자기 아이들 시험을 잘 봤는지 못 봤는지 킥업을 하면서 우리 아이한테도 꼭 물어보는 거죠. 잘공아, 오늘 국어시험 몇 점 맞았어? 잘공아, 오늘 영어시험 몇 점 맞았어? 잘공아, 오늘 수학시험 몇 점 맞았어? 교문 앞에서 만나는 엄마들마다 항상 자기한테 묻는 게 몇 점 맞았어를 물어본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이 아이가 집에 오더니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나는 왜 이 동네 엄마들은 나만 보면 몇 점 맞았어 라고 물어보는지 모르겠어. 한 번도 엄마는 나에게 시험 잘 봐, 공부 열심히 해, 몇 점 맞았어 라는 걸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는데 나를 만나는 동네 아줌마들은 나한테 매일 물어봐. 그래서 엄마, 나는 이게 너무 스트레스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참 생각이 많았습니다. 내 아이에게 빈틈을 주기 위해서, 내 아이의 숨구멍을 터주기 위해서 나의 넘쳐나는 에너지, 나의 넘-, 에너지를 다른 아이들한테 배분해서 함께 나누려고 했는데 이게 엄마들은 나름 오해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왠지 공부방 선생님은 자기 아이들한테 뭔가 다른 걸 시킬 거야. 공부방 선생님 아들은 뭔가가 다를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기대에, 엄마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이 기대에 부응하고자 아이가 많은 스트레스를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안 되겠다. 우리 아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라고 생각을 고민을 했었죠. 그때 마침 제가 품앗이 교육으로 알고 지낸 지인이 이 동네로 이사 간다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동네에 와서 부동산에 얘기를 한 거죠. 아, 저 이 아파트 땡땡 아파트 이사 오고 싶어요. 자리 남, 집이 나오면 연락을 주세요 라고 이제 집에 간 거죠. 그리고 잊어버렸어요. 이 동네에 이사 온다는 걸 잊어버리고 부동산에다 이런 얘기를 한 것조차도 잊어버리고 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부동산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날 저녁 남편한테 상의도 하지 않고, 어, 제가 바로 와서 가계약을 하고 가버린 거죠. 주변에 학교가 많은지라 아이가 여기로 이사 오면 그렇게 힘들지 않고 아이가 잘 활용할 수 있고 이 주변의 엄마들로부터 어, 시선에서 벗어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가계약을 하고 집에를 간 거죠. 그런데 그때 참 이상한 건 내가 이사 오겠다고 생각을 하고 가계약을 딱 했을 때 그 다음날 다른 어학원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잘공쌤, 제가 잘공쌤 문화센터 수업하는 걸 참관해서 봤는데 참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학원에 초등의 모든 수업의 권한을 잘공쌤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잘공쌤을 스카우트하고 싶습니다. 원하시는 건 다 들어줄 테니 저희 어학원에 오세요 라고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 거예요. 그때 이제 고민을 한 거죠, 제가. 아, 동네를 이사를 가느냐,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들여서 어학원으로 취직을 하느냐, 이 고민 속에 있었던 거죠, 제가. 그래서 고민하다가 제가 어학원에 전임 강사를 버리고 이 동네로 이사 오게 됩니다. 이 동네에 이사 오고 나서는 학교 생활 절대 하지 않았어요. 학교에 찾아가는 일도 없고 내 아이 학교 생활에 참여를 하지 않은 거죠. 왜? 내가 수면에 드러나면 내 아이도 수면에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제가 학교 생활 그리고 내 아이 학교의 엄마들하고도 친하게 지내지 않은 거예요. 이 엄마들하고 또 친하게 지내면 내가 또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고 또 그 선입견 또 그 편견의 시선으로 내 아이를 보고 내 아이를 판단할 것 같아서 제가 일절 아무 사모임도 하지 않은 거죠. 오로지 공부방 하나로만 이 동네에 있었던 거죠. 십삼 년 동안. 그래서 제 아이에게 그 잘공 선생님의 아들이라는 그 타이틀을 벗어준 거죠. 저는 제 아이에게 그렇게 키우고 싶지 않았거든요. 어떤 타이틀 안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고 네가 원하는 걸 충분히 소화하고 네가 원하는 걸 도전해보지 어떤 타이틀을 하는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아이가 자라기를 바라지는 않았거든요. 제가 공부방을 이전하는 이유의 첫 번째 이유는 공부방 선생님의 아들이라 해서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내 아이를 지켜봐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사 왔습니다. 두 번째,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지인이 이 동네에 이사 온다 해서 아무 생각 없이 <laughs> 그냥 이사 왔습니다. <laughs> 세 번째, 제가 문화센터 다니는 곳에 딱 중간 지점이었거든요. 옛날에 살던 동네와 내가 다니던 문화센터의 그 거리의 중간 지점이 지금 이사온 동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동네에 이사 오면 문화센터 강의 가기가 훨씬 편할 것 같아서 세 번째 이유로 이사하게 되고 공부방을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방을 운영하다 보면 이런 단점이 있답니다. 나의 생활 모두 일거수일투족 오픈이 되고요. 내가 주거하고 있는 곳에 공부방을 하기에 내 아이도 일거수일투족 다 관심의 대상, 내 아이가 수면에 떠오른 거죠. 그래서 내 아이가 뭘 잘하는지 뭘 못하는지 뭘 어떻게 행동하고 학교에서 어떤 생활을 하는지 오히려 엄마인 저보다 더 많이 노출이 되어 다른 사람들이 다 알고 그 소리가 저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참 이게 어, 주거 생활을 하면서 그 안에서 공부방을 하는 단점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방은 이런 애로사항, 이런 어려움이 있답니다. 저는 오픈이 되어도 좋고 저는 어느 정도 다른 사람들의 도마 위에 올라가도 좋은데 참 그게 내 아이만큼은, 내 어, 가족만큼은 도마 위에 올라가지 않았으면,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그, 그 사람들의 말을 타고 돌지 않았으면 하는 참 바람이 있는데, 주거 생활을 하면서 공부방을 할 때는 이것까지 감당하면서 공부방을 운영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공부방을 운영하는 가장 큰 단점인 것 같더라고요. 공부방을 하시는 선생님은 저와 같은 경험 해보신 적 없으시나요? 주변에 내 주거 생활에 가까운 교습소나 학원을 운영하시는 선생님들도 이거는 저와 공감대가 형성되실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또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고군분투하시고 하루를 최선을 다하신 구독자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 또 화이팅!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